안녕하세요. 조단조단입니다. 네, 오늘 분석할 노래는 김다현 양이 부른 눈이 내리네입니다. 네, 이 노래는 4분의 4박자 노래인데요. 한 박자를 쉬고 시작하죠. 네, 그리고 마디마디 쉼표가 있어요. 이런 노래는 힘을 빼고 가볍게 부드럽게 불러줘야 돼요. 왜 까마귀는 나이가 들어도 늙지 않고 병들지 않을까요? 까마귀는 온몸을 울려서 통발성을 하기 때문이죠. 사람도 온몸을 동시에 울리는 통발성을 하게 되면 나이가 들어도 늙지 않고 병들지 않고 무병장수할 수 있어요. 노래의 비밀을 보시면 통발성을 하는 방법을 확실하게 터득하실 수 있어요. 자세한 것은 고정 댓글을 보세요. 첫 소절에서 한 박자 한 박자 한 박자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한 음씩 올라가요. 눈이 내리네 이런 식이죠. 눈이 내리네 당신이 가버린 지금. 그러니까 여유 있게 해줘야 돼요. 차분하고 여유 있게. 눈이 내리네 외로워지는 내 마음. 아셨죠? 차분하고 여유 있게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눈이 내리는 걸 보고 옛날 생각을 하는 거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차분하게, 아주 차분하게 해줘야 돼요.
눈이 내리네 당신이 가버린 지금 눈이 내리네 외로워지는 내 맘.
예, 근데 다현 양은 박자가 첫 소절부터 지금 틀리고 있어요. 눈이 내리네, 리가 반박자란 말이죠. 그렇게 느리게 하면 안 돼요. 내리가 똑같은 박자로 해버렸단 말이죠. 예, 그러면 안 되고 리가 반박자를 살려줘야 돼요. 그러니까 느리게 하면 안 되고 눈이 내리네, 리를 내자마자 내로 넘어가야 된다고.
눈이 내리네 당신 가버린 지금.
예. 눈이 내리네 이런 식으로. 근데 지금 박자를 틀리게 하고 있는 거죠. 당신이 가버린 지금, 여기는 당연히 한 구절이잖아요. 한 묶음으로 해줘야 된다고. 그런데 당신이 가버린 지금 이렇게 세 토막을 내서 하고 있어요. 그리고 가사가 명확하게 전달이 안 돼. 뭔가 흐려. 당신이 가버린 지금 뭐 이런 식으로. 당신이 가버린 지금 뭐 이런 식으로. 아무튼 가사가 속으로 웅얼거려 가지고 가사 전달을 명확하게 안 되고 있다고요.
눈이 내리네. 당신 가버린 지금.
예, 그것도 문제고, 또 당이 한 박자잖아요. 한 박자를 못 살려주고 당신이 이렇게 해버렸다고. 그 당을 길게 해야 된다니까 한 박자를 살려줘야 되는데 한 박자가 안 돼. 당신이가 똑같은 박자로 해버렸다고. 응? 그러니까 당이 길고 신이는 짧단 말이에요. 반 박자씩이니까. 그리고 금, 지금 할 때 금. 금도 지금 한 박자가 안 돼요. 응? 세 박자 반을 끌어줘야 된다고. 근데 지금 못 끌어주고 짧게 그냥 잘라버렸단 말이죠.
당신 가버린 지금.
그러니까 박자를 영 못 맞추고 있는 거지. 당신이 가버린 지금, 응? 금이 세 박자 반이란 말이야. 당신이 가버린 지금, 충분히 끌어줘야 되는데 지금 하고 끊어버리니까 노래 느낌이 전혀 안 사는 거죠. 여유 있게 차분하게 해줘야 되는데 지금 굉장히 급해. 뭐가 급한지 몰라도. 아무튼 노래를 지금 제대로 못하고 있다.
눈이 내리네. 외로워지는 내 맘.
그리고 눈이 내리네. 그 두 번째 소절에서는 눈이 내리네 리네 이러고 하고 있다고. 네가 반박자인데 거기를 리네 이러면 어떡하냐고. 어? 곡조도 안 맞지만 박자도 안 맞는 거야 지금. 눈이 내리네. 리가 짧다니까 반박자밖에 안 되는데 리 이럴 때가 어딨냐고. 아, 노래를 지금 제대로 못하고 있는 거야.
눈이 내리네.
외로워지는 내 맘.
그리고 외로워지는 내 마음 할 때도 외로워지는 내 마음은 한 묶음으로 해줘야 된다고 한 구절이잖아요. 끊으면 안 돼. 그런데 외로워지는 끊고 내 마음, 내 마음은 또 빨리 해버려. 외로워지는 내 마음까지 똑같은 반박자로 해줘야 된다니까. 응? 박자를 전혀 못 살리고 있어.
눈이 내리네. 외로워지는 내 맘.
외로워지는 내 마음, 외로워지는 내 마음, 이거라고 똑같이 그냥 이어서 해줘야 된다니까. 근데 중간에 끊다 보니까 내 마가 빨라져 버린 거지. 박자를 영 못 맞추고 있네. 아, 근데 왜 그럴까? 왜 박자를 못 맞출까? 이 노래는 그렇게 박자가 어렵진 않아요. 주로 8분음표 위주로 돼 있고 8분음표, 4분음표로 돼 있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운 박자가 아니란 말이죠. 그런데 이런 노래를 박자를 틀리게 한다. 예, 그거는 노래에 대한 정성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 연습이 부족하다. 그거는 노래에 대한 정성이 부족하다. 그렇게 봐도 틀림없어요. 가수가 이 정도의 박자를 못 맞춘다면은, 예, 그건 아니죠. 예, 그건 가수의 자격이 없는 거야. 그런데 다현양 같이 노래를 잘하는 가수가 이런 노래를 박자를 못 맞췄다. 그거는 노래에 대한 정성이 부족했다. 그렇게 보면 틀림없어요. 네. 꿈에 그리던 따뜻한 미소가, 그 가가 세 박자 반이에요. 살려줘야 돼요. 따는 한 박자고 한 박자를 살려줘야 되고, 따가 길고 뜨단 미소가 똑같은 반박자죠. 그 박자를 살려가면서 하는 것은 굉장히 노래에 정성을 들여야 돼요. 그냥 대충대충 해서는 박자가 안 맞아. 맞을 수가 없어요. 따뜻한 미소가 흰 눈 속에 가려져 보이지 않네. 네, 다현양은
꿈에 그리던 따뜻한 미소가 흰 눈 속에 가려져 보이지 않네.
꿈에 그리던 할 때 꿈에 끊고 그리던 이렇게 하고 있다고. 끊으면 안 돼. 꿈에 그리던 겨우 5자밖에 안 되는데 뭘 끊을 게 있어. 그러니까 습관이에요, 습관. 노래 습관을 잘못 들인 거야. 한 구절을 항상 하나로 이어서 해주는 습관을 들여야지. 꿈에 그리던 아니라고 이런 식으로 노래하면 안 돼요. 꿈에 그리던 하나로 연결시켜줘야지 부드럽게.
꿈에 그리던 따뜻한 미소가
그리고 꿈에 그리던 하니까 그가 길어져 버렸어. 아니고 꿈에 그리던 이렇게 해줘야 된다니까.
꿈에 그리던 따뜻한 미소가 흰 눈 속에 가려져 보이지 않네.
그리고 흰 눈 속에 가려져. 여긴 또 음정이 안 맞아. 흰 눈 속에 가려져 이렇게 하고 있다고. 가부터 올라가 버렸어. 려부터 올라가야 돼. 가는 얘하고 가고 똑같고 려부터 올라간다고. 흰 눈 속에 가려져. 려가 올라가는 거지. 가부터 올라가면은 안 되죠. 근데 가부터 지금 올라가 버렸다고.
흰 눈 속에 가려져 보이지 않네.
그러니까 지금 음정이 안 맞는 거예요. 음높이가. 이 대목에서도 역시 반박자를 쉬고 들어가죠. 반박자 쉬고 하가 길어요. 한 박자. 하얀 눈을, 을이 또 한 박자고. 그러니까는 이런 박자를 잘 살려가면서 노래를 해줘야 돼요. 하얀 눈을 맞으며 걸어가는 그 모습. 그러니까 그 맞으며 부분에 3연음이라서 또 3분의 1박자죠. 조금 빨리 해주고요. 걸어가는 그 모습 똑같은 리듬이에요. 하얀 눈을 맞으며 하고 걸어가는 그 모습하고. 그러니까 박자를 똑같이 맞춰줘야 된다고. 하얀 눈을 맞으며 걸어가는 그 모습.
애처로이 불러도, 여기도 에하고 이가 똑같은 한 박자죠. 한 박자를 잘 살려줘야 돼, 이 노래는. 애처로이 불러도 하얀 눈만 내리네. 하얀 눈, 애처로이 불러도 하얀 눈만 내리네. 아셨죠? 내리네. 이렇게 뒤에 세 박자 반 살려주고요. 예, 그런데 다현 양은
하얀 눈을 맞으며 걸어가는 그 모습 애처로이 불러도 하얀 눈만 내리네.
하얀 눈을 맞으며 이렇게 하고 있다고. 하얀 눈을 같은 박자로 해버렸어. 한 박자를 전혀 못 살려. 한 박자 반 박자를 전혀 못 살리고 있다고.
하얀 눈을 맞으며 걸어가는 그 모습
박자가 완전 틀려. 걸어가는 그 모습. 걸어가는도 똑같은 박자로 해버렸다고. 걸어가는 그 모습 이래야 된다니까.
하얀 눈을 맞으며 걸어가는 그 모습
한 박자를 살려줘야지. 걸과 눈이 한 박자씩이잖아요. 걸어가는 그 모습 이거라고. 근데 전혀 못 살려, 박자를.
애처로이 불러도 하얀 눈만 내리네.
애처로이 불러도, 여기도 지금 애처로이 이가 짧어. 이가 애처로이 이를 한 박자를 못 살리고 이를 짧게 해버렸다고. 불러도 러는 또 길고, 불러 불러가 같은 반박자인데 불러도 이러니까 러가 길어져 버렸지. 앞에는 이는 짧게 해버리고 러는 길게 해버리고, 반박자는 길게 하고 한 박자는 짧게 하고 완전 거꾸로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애처로이 불러도
하얀 눈만 내리네. 여기도 마찬가지. 하얀 눈만, 만이 한 박자인데 반 박자로 해버리고, 내리네, 내리가 반 박자인데 한 박자로 해버리고, 완전히 지금 뒤집어 가지고 오고 있는 거야. 박자를 전혀 못 맞추고 있어.
하얀 내리네.
왜 이럴까? 왜 이럴까? 그러니까 연습을 제대로 안 했다는 거지, 연습을. 노래에 정성이 없다는 거야. 그냥 대충대충 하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러지. 말하자면 요리사가 익지도 않은 감자를, 설익은 감자를 그냥 내놓은 거야. 먹으라고. 이건 아니야. 연습을 제대로 하고 나서 노래를 해야지. 연습이 제대로 안 됐으면 연습이 된 노래를 하라고. 예전에 불렀던 노래라도. 그리고 연습이 안 될 게 뭐 있어. 나처럼 매일같이 새로운 노래 하는 것도 아니고. 일주일에 한 번씩이나 노래 한 곡 부르면서 연습이 안 될 이유는 또 뭐냐고. 에휴, 이건 아니지. 예, 나나나라인데 여기서 세 박자 한 박자, 예, 이 부분이잖아요. 박자 맞추기 어려울 게 하나도 없어, 이거는. 랄랄랄라 랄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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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라. 아셨죠? <laughs> 별로 이런 부분은 어려운 부분이 아니라서 혀만 잘 굴려주면 돼요. 라, 라, 입천장을 딱 갖다 대서 라 해라 한번 굴려주는 거예요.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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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laughs> 이런 부분은 별로 어려울 게 없죠. 예, 이 대목은 다현 양도 그럭저럭 해내고 있네요. 예, 오늘은 다현 양이 부른 눈이 내리네를 분석해 봤습니다. 예, 한마디로 말해서 설익은 감자처럼 엉성한 노래를 지금 하고 있어요. 노래를 좀 정성스럽게 했으면 좋겠어요. 예, 정성. 그런데 정성이 없이 그냥 대충대충 하면은 노래가 이렇게 망가지는 거예요. 별 수 없어요. 아무리 실력 있는 사람이라도 대충 노래하면은 금방 표시가 난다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안녕.